종이 사인펜으로 필기를 하던 기존 방식을 화이트보드로 바꿨습니다. 이어폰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좀 힘들어하실 것 같더라고요. 가시성이나 소음 부분에서 좀 개선이 되는지 혹은 다른 문제가 있는지를 피드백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추종자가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심리가 저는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성공하고 싶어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생각이 내 삶을 지배하기 시작하면은 매달릴 곳을 찾게 되고, 그렇게 될 때 추종자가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굳이 이렇게 살겠다, 여러 가지 심사숙고를 하고 나서도 이런 결론을 내셨다면은 뭐 개인의 선택이니까 존중하지만, 저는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가만히 있어도 되는 삶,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동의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자기 가치를 증명해야 합니다. 자기 삶에 걸쳐서 증명하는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기 때문에 이 아이디어를 좋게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성공하고 싶어하는 추종자들의 심리, 그리고 그 특징이 첫 번째로 끌어당김의 법칙에 과하게 집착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밈같이 되어버렸지만 Identify. 그리고 세 번째, 자기계발서. 자기계발서라는 책 자체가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근데 자기계발서를 과하게 많이 읽는 사람들은 위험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100번 쓰기. 그리고 혹은 확언 같은 것. 성공팔이들이 추종자를 모으는 아주 대표적인 수단입니다. 이것들을 이용해서 성공팔이들이 추종자들에게 제시하는 가치는 당연히 경제적 자유, 그리고 성공이겠지요. 그런데 이 경제적 자유와 성공을 과연 어떻게 이룰 것이냐, 이 방법에 대해서 추종자들이 과연 생각을 할까요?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이것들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아무것도 안 하고도 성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긍정을 심어주는 효과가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존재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 추종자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어떤 특별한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도 누구나 어느 정도 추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성공을 할 수 있냐라고 묻는다면은 당연히 누구나 다 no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성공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리고 방법론을 이야기를 할 때 주된 쟁점이 되는 포인트가 두 가지 있습니다. 바로 do와 필입니다. 행동과 감성의 영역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무엇이 더 강한 힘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자, 당연히 do에 더 힘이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필은 자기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do는 외부로 나가서 외력을 만들어내는 힘입니다. 즉 행동하는 것이니까 당연히 외부로 뻗쳐나가는 힘이지요. 분명 내적 힘이라는 것도 존재를 하겠지만 유의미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외부로 나가는 힘입니다. 그에 반면 필은, 이 감성이라는 것은 사실 나를 강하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나를 정당화하고 약화시키는 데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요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렇지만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행동과 생각, 감성 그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성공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가 라는 것입니다. 저는 do가 압도적으로 중요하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성공팔이들이 그동안 많이 해온 전형적인 장사, 즉 그 장사 수법이 중요한 것이 감성에 호소하고 선동하는 것, identify를 강조하는 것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것, 그리고 생각에 집중하세요라는 것. 생각은 이거 셋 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당연하게 중요한 것이에요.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얘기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뭐 긍정, 확언, 100번 쓰기 이런 것들이 결국 이 라인에 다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액션이 없는, 즉 행위가 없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이 앞에 이게 괄호가 쳐져 있는 거예요. 이 매번 이건 가져와가지고 이걸 설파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게 돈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성공팔이들이 do에 대한 이야기를 가급적 하지 않았습니다. 좀 예의주시하면서 보고 있는 성공팔이 유튜버들이 몇 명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최근에 do에 대한 이야기를 갑자기 하기 시작을 했더라고요. 갑자기 이 얘기를 하자 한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 끌어당김의 법칙이 책이 나온 지가 제법 오래됐잖아요. 한국은 이게 유행을 탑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가지고 또 미친 듯이 유행을 타고 있고, 그 물살에 올라타서 성공팔이들이 여기에다가 그 레퍼런스를 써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 드래곤 선생님이 나타나면서 그 막 난리가 나고 있잖아요, 지금. 그쵸? 이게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왜냐면 이 드래곤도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가지고 많이 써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욕을 처먹다 보니까 이제 본인들도 약간 위험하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과하게 이제 파고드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을 하니까 이 사람들도 아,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으로는 하면은 좀 위험하겠다 라고 하면서 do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베리에이션을 넣기 시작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do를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이 do보다는 여전히 이 세 가지 플러스 좀 더 어떻게 하면은 그냥 사람이 편안한 마음가짐을 가질 것인가 쪽으로만 계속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do는 정말 어쩌다 한두 번 나오는 거고, 이 말인즉슨 그들은 계속 그동안 돈을 벌었던 전략을 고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do를 강조하는 것 중에 끼케야 나오는 게 100번 쓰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 100번 쓰기가 이게 do의 영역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본질을 보셔야 돼요. 행위를 보실 게 아니고 본질을 보셔야 되는데, 이 100번 쓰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않으셨다면은 그냥 뭔가를 하는 건 맞죠. 뭔가를 하는 거라서 행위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이 목적이 정말로 행위에 유의미한 변화를 일으키는 게 아니고 본인이 무언가를 하고 있어, 나는 열심히 살고 있어 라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 그런 느낌에 실제로 취해 계시다면은 이 100번 쓰기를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 100번 쓰기로부터 어떤 유의미한 효과를 받으시지는 못해요. 그런 상태로 그냥 시간만 낭비하게 되는 경우가 저는 99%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력하고 있다 혹은 열심히 살고 있다라는 그런 감정의 영역을 건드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필의 영역으로 봅니다. 일반화시키는 건 아닙니다만은 제 개인의 생각으로는 몇몇 성공팔이 유튜버들이 이걸 지나치게 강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를 제대로 설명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극소수고요. 대부분 뭐 이걸 통해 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게 뭔지 알게 된다 라거나 혹은 이걸로부터 강력한 끌어당김을 느끼게 된다라는 것들이, 보세요. 거기도 느낀다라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이런 그 느낀다라는 말이 많이 들어가 있을수록 이게 사람을 NPC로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100번 쓰기에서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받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100번 쓰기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자원이 뭡니까? 시간이죠. 자, 그래서 100번 쓰기에 소요되는 시간을 좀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이걸 해야겠죠. 이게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이걸 만약에 효과적으로 해내지 못한다면은 얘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노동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100번 쓰기의 핵심은 뇌를 활성화시키는 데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100번 쓰는 것 자체가 일단 몸이 좀 힘들어요. 그렇게 되면은 뇌가 계속 깨어 있을 수 있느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런 순간부터 이게 노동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시간 효율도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효과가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게, 또 이 노동도 익숙해지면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결국에 인간은 찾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효과가 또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 때문에 이 100번 쓰기에 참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정말 극소수라고 생각하고, 100번 쓰기를 통해서만 내가 원하는 걸 알아낼 수 있다라고 말한다면 그건 거짓말입니다. 100번 쓰기가 성공의 일부가 될 수는 있어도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이 100번 쓰기의 효능에 대해서 성공팔이 유튜버들에게 직접 질문하거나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이 성공팔이들은 본인을 포장하는데 굉장히 능합니다. 자, 예를 들면은 playing innocent라고 합시다. 자, 순진한 척 혹은 선의인 척이라고 합시다. 나는 여러분에게 좋은 뜻으로 이 100번 쓰기를 이야기를 한 건데 여러분이 너무 무지성으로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생각을 하지 않은 여러분 잘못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 문제가 뭐냐면은 그게 맞는 말이에요. 다만 그들이 이 100번 쓰기를 처음 이야기할 때 그 말까지 안 한단 말이죠. 그냥 100번 쓰기에 좋은 점만 뒤지게 얘기를 한다고. 그리고 간혹 가다가 나쁜 점도 같이 얘기하는 성공팔이들이 있는데, 애당초에 영상을 미리 긍정으로 깔아놨기 때문에 부정적인 거 뭐 긍정적인 거 한 100번 얘기하고 부정적인 거 한 두세 번 얘기해도 이게 안 들어오게 이미 이 사람들이 판을 다 짜놓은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번 쓰기라는 것을 대할 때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부자들이 100번 쓰기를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100번 쓰기를 하지 않는 사람이 많을까요? 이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사람들은 시간이 미친 듯이 중요한 사람들인데 과연 이럴 시간이 있을까요? 방법이 될 수는 있어요. 저는 그것까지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거기서 너무 많이 헤맬 가능성이 높고 이것을 제대로 설명하는 성공팔이 유튜버들이 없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성공팔이들이 사용하는 워딩을 한번 주의 깊게 보십시오. 이 워딩에 느낌이라는 말이 많이 들어갈수록 그 사람들은 이 100번 쓰기에 진짜 이야기를 안 하고 있는 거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강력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성공하기 전에 반드시 이 느낌이 듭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주로 느낌을 강조하는 이유가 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do보다는 필의 영역으로 좀 더 집중해서 그들의 영상을 소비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동시에 100번 쓰기를 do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리소스를 뽑아먹는 것이죠. 즉 이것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매트릭스에 해당합니다. 이거를 여러분이 좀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이 성공팔이들에게 낚인 NPC에 해당하는지 아닌지를 좀 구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성공팔이 채널에 가가지고 매번 댓글을 열심히 다시는 분들이 있죠. 아, 뭐 선생님들 덕분에 제가 어떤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같습니다. 어떤 느낌이 듭니다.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깨달았습니다. 뭐 깨달았습니다는 좋은 단어입니다만 이 얘기가 너무 지나치게 반복이 되기 시작하면은 무슨 얘기가 되냐면은 그냥 댓글 다는 거 말고 여러분의 삶이 바뀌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여러분 정말로 깨달은 사람은 그 성공팔이의 영상을 죄다 소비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그 갈 때마다 거기 댓글 달고 거기 가가지고 여기저기 다른 사람 댓글 뭐 달았나 보고 영상 올라올 때마다 몇 번씩 반복해서 보고 이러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 낚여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99.9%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결정적인 한 가지 요소가 더 있다면은 정말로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가 됐어요. 아, 엄청나게 나는 이제부터 열심히 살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그래놓고 실제로 do의 영역에서는 아무것도 안 바뀌었을 때 이것들을 한번 잘 고려해 보세요. 본인이 이 영역에 속해 있나 아닌가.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그 채널 가가지고 댓글 달고 막 그 영상 계속 보면은 여러분이 얻는 게 뭐가 있나요? 뭐 하트 눌러주고 댓글 답글 달아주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걸 통해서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게 다예요. 그렇죠? 근데 이 기분 좋아지는 게 여러분의 인생 저는 별로 크게 변화를 줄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럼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그 사람의 그 해당 성공팔이의 결과적으로 추종자가 됩니다. 왜냐? 이 좋아요와 답글과 좋아요, 이 뭐 하트나 좋아요 이거를 얻기 위해서 가서 댓글을 달고 그 채널에서 시간을 많이 소비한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이미 숭배와 추앙의 영역으로 들어섰다는 겁니다. 여러분 숭배랑 추앙이 이 단어를 들으면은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렇게 막 머리 이렇게 막 덥수룩한 선생님이 이렇게 무슨 하얀 옷 입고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사이비 종교자 양반들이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막 하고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이 와 와 막 이렇게 하는 이런 거를 떠올리잖아요. 막 그죠? 근데 이게 숭배랑 추앙이 아니라 어떤 한 대상에 대해서 뭔가 과한 집착, 관심, 그리고 애착 이런 것들이 과하게 생기게 되면은 그럼 이게 바로 숭배와 추앙입니다. 이런 그 광신도 집단만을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이미 갈 때까지 간 케이스고, 숭배와 추앙의 기초 단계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알림 설정 해놓을 거 아니에요. 그럼 무슨 영상 뜨면은 득달같이 가가지고 보고 댓글 달고 그 다음에 또 보고 또 보고 뭐 좋아요 누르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을 추종자로 만들어서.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는 NPC가 되는 거고요. 이거를 벗어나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건강한 추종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맹신을 하지 말아야 되고, 맹목적으로 숭배와 추앙하는 것을 피할 수 있다면 이제 건강한 추종자가 될 수 있어요. 이 100번 쓰기가 의미가 제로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 무엇을 노리고 하는 행위인지를 정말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 시간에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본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